I'm gonna tell you that.
안녕하세요. 서약사 사랑의 서약입니다. 요즘에 눈 많이 피곤하시죠? 코로나로 비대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온라인으로 강의도 듣고 쇼핑도 하고 배달 앱으로 음식도 주문하고 볼거리가 풍부한 유튜브 영상 시청까지 아침에 눈 떠서 밤에 잘 때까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정말 많이 보게 됩니다. 저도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본 날은 눈도 뻑뻑하고 저녁이 되면 눈이 시려서 뜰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과 모니터를 보고 있는 동안에는 눈의 깜빡임이 평상시에 3분의 1 이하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깜빡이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깜빡이는 찰나에 이 눈물샘에서 눈물이 나와서 안구 표면을 발라주는데 덜 깜빡거리면 안구 표면이 말라서 안구 건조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까운 곳을 보면 수정체는 볼록해지고 그 주변에 있는 모양체가 수축이 되는데 이게 장시간 지속이 되다 보면 눈 주변에 있는 근육이 많이 수축이 되기 때문에 눈도 피곤해지고 두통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니터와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청색광에 장기간 노출이 되면 빛을 감지하는 망막세포가 파괴되고 심한 경우에는 황반변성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할 수 없는 온라인 시대에 여러분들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눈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메가3입니다. 우리 안구 표면에는요, 세 개의 눈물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제일 안쪽이 점액층, 그 다음이 수분층, 그 다음이 지방층입니다. 점액층은 안구 표면에 눈물이 골고루 잘 달라붙을 수 있도록 해주고요. 두 번째로 눈물층은 눈물샘에서 분비가 되는데 눈물막의 98%를 차지합니다. 각막에 영양을 공급을 해주고 눈으로 들어오는 이물질과 세균을 청소해줍니다. 지방층은 눈 주변에 있는 마이봄선에서 기름이 나와서 눈물층을 감싸줘서 눈물이 증발하지 않도록 해줍니다. 오메가3는 마이봄선에서 맑고 투명한 기름이 나와서 눈물이 마르지 않도록 해주기 때문에 안구건조증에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에 있는 DHA 성분은 망막의 주요 성분이기 때문에 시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오메가3는 눈에 염증이 오는 것도 막아주고 눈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기 때문에 눈에 상처가 난 경우에 빨리 회복하게 해줍니다. 안구 건조증에는 특히 사유가 효과가 좋습니다. 사유, 뱀기름, 스네이크 오일로 여기에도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저희 약국에 오시는 분들 중에 안구건조증이 심하신 분들에게 제가 사유가 들어있는 눈 영양제를 권해드렸을 때 효과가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안구건조증이 심하신 분들은 사유가 들어있는 눈 영양제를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의약품이라 약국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루테인 지아잔틴 성분입니다. 루테인 지아잔틴은 자외선, 노화, 청색광으로부터 망막세포를 보호해주고 망막 중심부에 있는 황반이 변성되는 걸 막아줍니다. 몸에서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바깥에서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요. 음식으로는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과 같은 녹색 채소에 들어가 있고 영양제로는 마리골드 꽃에서 추출합니다. 제품통에 마리골드 꽃 추출물이라고 적혀 있으면 아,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들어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루테인을 고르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원료사입니다. 플로라 지에로 루테인을 드십시오. 전 세계적으로 안과 영역에서 연구가 제일 많이 되어 있고 그리고 품질도 뛰어납니다. 세 번째로 항산화 성분입니다. 눈은 우리 몸을 통틀어서 유일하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 장기인데요. 미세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고 산화적 손상에 취약한 곳입니다. 항산화제는 자외선과 활성산소로부터 눈을 보호해주고 영양 공급이 잘 되게 도와줍니다. 항산화 성분에는 식물에서 추출한 파이토케미칼로 빌베리, 블루베리에서 추출한 안토시아니딘, 포도씨 추출물, 퀘르세틴, 루틴이 있고 항산화 비타민으로는 비타민 A, C, E가 있고 항산화 미네랄로는 구리, 아연, 셀레늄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비타민 A가 제일 중요한데요. 비타민 A는 망막 수용체에서 빛을 받아들이는 로놉신이라고 하는 단백질을 이루는 중요한 성분으로 시력에 아주 중요합니다. 비타민 A가 결핍이 되면 야맹증과 안구건조증이 올 수 있습니다. 바다에 살고 있는 미세 조류인 헤마토코쿠스에서 추출한 아스타잔틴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슈퍼 항산화 성분입니다. 망막으로의 혈류량도 증가시키고 눈 주변의 근육도 탄력 있게 유지해주기 때문에 눈 피로에도 좋고 시력 초점을 맞추는 데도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입니다. 비타민 B군의 각 성분에 따라서는 결핍이 되었을 경우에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 피로도 개선하고 눈도 건강하게 할 목적으로 비타민 B군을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입니다. 모니터와 스마트폰을 오래 봐서 이 목과 어깨가 뭉쳐져 있는 것도 풀어주고 그리고 눈 주변에 있는 근육이 수축되어 있는 것도 부드럽게 이완시켜줍니다. 이상으로 온라인 시대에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눈 영양제에 대해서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지금 제가 현재 먹고 있는 그 눈 건강을 위해서 먹고 있는 영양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RTG 오메가3 먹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플로라 지에로 루테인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아스타잔틴, 그리고 비타민 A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는 항산화 영양제를 먹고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B군 먹고 있고 그리고 마그네슘, 칼슘, 미네랄 복합 영양제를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안구건조증이 심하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사유를 추가하셔도 좋고요. 이 오메가3 대신에 사유를 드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눈에 좋은 영양제도 챙겨 드시고요. 평상시에 눈이 건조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20분에서 30분 정도 모니터와 스마트폰을 보셨다면 5분에서 10분 정도는 눈을 감고 계시거나 먼 곳을 쳐다보시고요. 그리고 눈을 자주 깜빡깜빡해서 눈이 마르지 않도록 하시고, 그리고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따뜻한 물수건으로 5분에서 10분 정도 찜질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을 보면 녹내장이 올 수 있다는 보고도 있으니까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 절대 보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밤늦게까지 청색광에 노출이 될 경우에 멜라토닌 호르몬이 분비가 억제되어서 불면증이 올 수 있다고 하니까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보는 건 자제하시고요. 그리고 눈을 촉촉하게 하기 위해서 실내 습도를 60% 이상으로 유지하시고, 그리고 따뜻한 물 수시로 충분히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몸이 1000냥이면 눈은 900냥입니다. 오늘 영상이 온라인 시대에 여러분들 눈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